정치타파입니다. 서초동 대검찰청에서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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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가택연금 중이신 윤석열 검찰총장님. 자, 그 안에서도 행정법원 등의 법적인 조치를 하시느라 열일 중이시라 소문이 자자한데요. 자, 윤서방파 조직원 또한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양상입니다. 검란을 지칭하며 항명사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상급기관에서 공무원의 비리로 인한 직무정 징계 청구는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징계위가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검찰권을 이렇게 검사들이 낭비하고 있다는 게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지금 검란을 일으키고 주동하고 있는 자들은 반드시 징계 절차를 밟아야 할 것입니다. 더 가열차게, 냉철하게, 신속하게 처리 부탁드립니다. 자, 뉴스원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오늘 신상 기사인데요. 자, 댓글이 화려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 댓글 중에 가장 지금 조회수가, 이게 좋아요가 팔천사백삼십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자, 땡땡땡 님이 쓰신 글입니다. 그냥 윤 총장이 직무정지 당한 결과만 보냐? 크크크. 왜 그랬는지 안 보지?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판사를 사찰했음에도 이런 말 하는 것 보면 검사들의 인식 수준을 알겠다. 예, 저도 충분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더블유오오티에스님이 보건복지부 장관한테 개기는 식약처장 있던가, 국방부 장관한테 개기는 방위사업청장 있던가, 어디서 공무원이 장관이 한 조치에 번기를 들어 국민이 우습지? 여태껏 우습게 보니까 개기겠다. 물음표. 예, 칠천 분이 좋아요 엄지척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란우산님, 국민의 명령이다. 법무부 장관에 항명하는 검사들 모두 다 나가라. 어, 나가. 빨리 나가. 정치검사, 적폐검사 청산은 검찰개혁만이 답이다. 네, 그렇습니다. 육천삼백 분, 육천사백 분이 지금 계속 실시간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엄지척 좋아요, 정치타파도 엄지척 구독 좋아요입니다. 김호군 서울 북부지검장을 필두로 십칠 명의 일선 지검장들이 자, 이날 오후 검찰 내부망 이프로로스의, 이프로로스의 현 상황에 대한 일선 검사장들의 의견이란 제목의 글을 올렸는데요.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 김관정 서울동부지검장, 이정수 서울 남부지검장 등 세 명의 검사장들은 검세의 검란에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은 기억을 하겠습니다. 검사장들은 사법 역사상 유례없는 검찰총장의 직무정지와 징계 청구를 마주한 상황에서 전국 일선 검찰청을 책임진 검사장으로서 검찰총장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검찰의 정치적 중립과 독립, 그리고 법치주의와 직결, 직결된 현 상황에 관해 최소한의 의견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다고 운을 뗐습니다. 자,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고 정치적 독립을 하지 않고 법치주의를 지키지 않아서 이 꼴이 된 겁니다. 일단 저도 운을 뗄게요. 검사장들은 헌법과 법률상 국회 인사청문회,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 대통령의 임명을 받아 검찰총장의 임기를 보장하는 제도를 마련해 둔 것은 검찰의 민주적 통제와 정치적 중립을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럼에도 법적 절차와 내용이 있어서 성급하고 무리하다고 평가되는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를 청구하고 곧바로 그 직무까지 정지하도록 한 조치에 대해 대다수의 검사들은 검찰의 정치적 중립과 법치주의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것이 아닌가 걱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대다수의 검찰은 검란을 일으키고 있는 당신들, 그리고 윤서방파 조직원들, 그 일부, 예, 그 일부예요. 당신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게 틀렸습니다. 대다수의 검사들은 지금도 일을 하고 있겠죠. 자, 검사장들은 검찰의 민주적 통제와 정치적 중립을 보장하고자 하는 검찰개혁의 목표가 왜곡, 왜곡되거나 그 진정성이 훼손되지 않도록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정지와 징계 청구를 냉철하게 재고해 바로잡아 주실 것을 법무부 장관님께 간곡히 요청드린다고 했습니다. 거의 반협박입니다. 전국의 지검장들이, 예, 핵심 중에 핵심들이 협박을 하고 있어요. 어. 자, 또한 일선 평검사들의 충정 어린 목소리에도 마음을 열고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란다며 대다수의 검사들은 이러한 불합리한 상황이 바르게 정리되어 검찰의 본연의 업무를 충실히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바로 수갑을 채울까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검사장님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께 송구하다며 검찰의 제도개혁이 안착되어 인권이 보장되고 범죄로부터 자유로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일선에서 소임을 다하겠다고 부연했습니다. 자, 일선에서 소임을 다 하고 계시면, 자, 징계 절차, 징계위가 열린 다음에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떠한 사유로 윤석열 총장이 징계를 먹었는지 자, 당신들은 아시게 될 것입니다. 조용히 기다리고 있으세요. 공무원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자, 그리고 앞서 의정부 지검과 천안지청 평검사들도 평검사 회의를 열고 추 장관의 조치를 재고해달라는 취지의 입장문을 냈습니다. 의정부 지검 천안지청, 네, 의정부 지검 윤석열 장모, 천안지청, 대전 그쪽인가? 예, 입장을 냈다고 하네요. 그리고 천안지청 평검사들, 자, 이들은 한, 한 말씀을 더 하셨네요. 예, 추 장관에게, 추미애 장관에게 추 장관의 재고를 요청하며 정확한 진상 확인 없이 발령된 검찰총장 직무배제 명령은 검찰청법에 형해화하는 위법하고 부당한 조치라며 국민들의 진정한 검찰개혁에 대한 열망과 검찰개혁에 대한 열망 나오네요. 법치주의 및 권력 분립의 정신에도 정면으로 반하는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존경하는 우리 평검사 여러분, 검세만 모르는 사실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검찰개혁, 공수처 설치는 촛불 시민의 열망이며 염원입니다. 윤석열은 검찰개혁을 저지하고 검찰의 기득권 카르텔을 지키며 그 검찰권으로 본인의 가족과 재산을 지키는 데 이용하고 정치 검찰의 당위성을 현재 찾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이 나선 것입니다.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검찰개혁의 선봉에 국민이 다시 한번 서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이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